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잠시 이른 아침 우리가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야말로 상당히 긴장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른 새벽에 그 걸음이 가볍게 와서 무겁지 않게 나가고 그 마음이 하나님께 많이 은혜 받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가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회가 교회되게 하고 예배가 예배되게 하는 우리 개신교만이 가지는 독특한 교리가 있습니다. 다른 여타 종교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고 모방할 수도 없고 흉내할 수도 없고 이단은 이 교리를 절대 부정하는 것이 그 특색이 있습니다. 우리 삼위일체라고 하는 교리가 있는데 그 삼위일체 교리는 이론적으로 믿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지식인들이 그것을 믿으려고 잘 하지 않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라고 할 때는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정하면서 축복의 통로 삼박자 교리라는 걸 했는데, 지금 이 시간에 삼위일체 자체를 얘기하려는 것은 아니고 오늘은 그 핵심이 뭐냐? 성부, 성자, 성령이죠. 오늘은 영과 혼과 몸, 이 삼위 특징이 뭡니까? 어느 하나만 가지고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영만 있어가지고도 안 되고 혼만 있어도 안 되고 몸만 건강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몸은 건강한 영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영은 살아있지만 육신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 마찬가지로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할 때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자녀가 될 수가 있다는 뜻에서 삼위일체를 제가 그래서 세상적인 사전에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느냐? 삼위격이 존재하지만 동일한 본질을 공유하는 교리다. 또 그것을 풀어서 부연해서 설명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삼위일체를 세 가지의 것이 하나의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의 실체인 하나님 안에 통합되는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를 가지고 여기서 부연해서 설명한다는 것은 이것은 한 달 내내도 다 못할 정도로 그것은 이 사안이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전공하는 사람들도 수천 명, 수만 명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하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 제가 이 강대상에 서기까지 저에게는 저 자신 개인만의 신앙의 여정이 있었습니다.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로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친 때문인데, 부친께서 젊은 시절에 찢어지게 가난하고 아버지 없는 홀로 사는 아버지 자녀로서 만주에 가서 살게 되면서 거기서 아마 복음을 얻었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공짜로 믿음의 가정에서 자라게 되었고, 그러나 일찍부터 제가 목회자가 되려고 했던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삶의 여정 가운데서 아주 늦게 하나님의 전적인 관건에 의해서 늦게야 목회자의 길로 붙들려온 늦가기 목회자가 되었는데, 그래서 이 모습 가지고 여기에 섰는데 저는 이 시간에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이루 형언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서울 본사에서 한 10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또 이제 거기서 내려놓고 또 학교에 와서 강의도 하고, 그래서 그 이후에 목회에 입문하여 서울의 한 교회에서 큰 교회에서 부목사로 섬기다가 약 10년 전에 이곳 안동 땅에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제가 한 또 다년간 섬기기도 했습니다. 그럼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제가 그 살아온 여정을 가만히 보면은요, 이걸 비유할 것은 아니지만은 예수님께서 공생애 3년 동안에 했던 사역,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인간은 또 일을 하잖아요. 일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지상 공생 기간 동안 3대 핵심 사업은 여러분이 알다시피 영혼 구원 사역으로서 복음, 천국 복음을 전도하시는 게 가장 먼저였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뭡니까? 병자를 고치시는 치유 사역, 병 고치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또 제자를 양성하셔서 교육 사역을 하셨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은 그래서 우리 청교도가 미국에 건너가서 제일 먼저 시작한 게 뭡니까? 예배당을 세우고, 그 다음에 또 학교를 세우고 또 병을 고치는 병원을 세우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선교 역사도 보면은 연세대학교에서 학교가 생기고 거기에서 세브란스 병원이 생기고 또 서울에 이제 말하자면 오래된 교회들, 뭐 새문안 교회라든가 이런 교회가 생겨서 오늘날에 약 140년 정도의 우리 선교 역사를 가지게 돼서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교육에도 약간 터치를 했고, 치유 병원에서도 병원에 있으면서 그 병원의 그 애환을 보고 환자들을 상담하면서 기도해주고 하는 그런 사역에 잠시나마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말하자면 넉가기로서 목회를 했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저의 자랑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이 시간까지 붙잡아 주시고 해주셨던 그 은혜를 생각하면, 저는 모태신앙이 되지만은 신앙을 잘 섬겼던 신앙은 아니었지만 지금 그 모든 것이 돌아보면 아버지 어머니의 기도가 오늘날의 저를 있게 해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시간이 짧기 때문에 긴 얘기는 못합니다만은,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오늘 놓고 생각해 볼 때 그것이 또 하나는 영적 사업이고, 학교는 우리가 그 혼적 사업이고, 그 다음에 건강을 도모한 병자 치유는 이것은 육신과 관련되는 것입니다. 그 세 가지 중에서 어느 한 가지가 무너지면은 그 사람은 온전한 인간 구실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사람은 세 가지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 생각을 미치지 못해요. 왜? 뭐라고 생각합니까? 죽으면 끝이다. 죽으면 끝난다. 세상 죽으면 끝난다는 그 얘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몸에 온전히 힘을 쓰고 있는 것이 세상들의 불신앙의 생각이 가장 기본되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까 정욕적으로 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본능에 충실하게 밖에 살 수 없습니다. 먹고 입고 자고 하는 그런 일에만 몰두하게 되는 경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성적으로 사는 것만을 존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혼적 신앙인데, 그런 사람들은 신앙을 가진다고 하더라도 종교인으로 머물기가 쉽습니다. 저는 신학대학교 교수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신학교가 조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갑론을박하고 서로서로 자기 주장을 앞세우는 그런 경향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몰두하는 사람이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게 뭡니까? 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면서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나와 동역한다는 삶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얼마나 보람된 일이고 신앙인으로서 바람직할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5장 23절 4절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평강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화평케 하는 자, 평강. 우리가 이 팔복에 보면 나오죠. 제가 팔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하려고 합니다만은, 팔복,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하네요. 평강의 하나님이 샬롬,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 삼위가 영과 혼과 몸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 균형적인 신앙 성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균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 근데 교회는요, 교회는 나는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 실망할 확률이 거의 확실합니다. 사람을 보면은 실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 죄인이 모인 것이에요. 저도 그 얘기를 하자면은 하고 싶은 말이 많습니다만, 그러면 짧은 얘기로 할 수는 없는 얘기잖아요. 그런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가면서 죄인이 모였다는 것을 고백하고 모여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이 복음을 전할 때 받아들여질 수 있고, 이것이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 또 찬물이 기름 돌듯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은 균형적 신앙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로다. 미쁘시다라고 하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faithful이라 그래서 나와 있는데 충실하고 신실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신실하신 분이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주일 1, 2부 예배위원회에서 경건회를 잠깐 인도합니다만 짧은 시간이지만은 저로서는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자타가 인정하는 참 대한민국의 지성인이라면 제가 참 본받을 만한 분이다 평소에 생각하고, 저희가 학교 다닐 때도 그분의 영향을 많이 받았잖아요. 어떤 사람이냐? 아마 우리나라 사람 학자 중에서 저서를 가장 많이 남긴 사람 중에 하나고, 일본이나 외국에까지도 번역이 된 책이 많은 사람이 이어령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참 의학에도 능숙해요. 일본어는 물론 세대가 일본어 세대이기 때문에 일본어도 잘하고 다른 외국어도 참 잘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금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잘 봤는데, 근데 한 10년 더 됐겠죠. 제가 안동에 내려오기 전에 명성교회에서 이어령 박사를 초청을 했습니다. 강연을 해달라고 초청을 해서 기회를 줘서 왔는데, 그런 여러 가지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인문학의 한계에 부닥쳤다. 인문학의 한계에 부닥쳤다. 절벽을 느꼈다. 그러면서 시련이 왔습니다. 딸이 고생 끝에 손자가 죽고, 그러니까 이 이어령 박사 손자가 죽고 또 딸이 암에 걸리고 뭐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아빠에게 호소합니다. 아빠, 하나님을 믿으시라고. 딸이 아버지를 했더니 아버지가 이때까지 딸을 케어를 하지 못했는데 이 딸 소원은 들어줘야 되겠다 해서 하나님을 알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온누리교회 하용조 목사님으로부터 칠순이 넘어서 세례를 받고 나중에는 기독교 변증가로서 기독교 방송이나 강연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많은 선한 영향을 끼치다가 때가 되어서 죽기 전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식적으로 환송식, 천국에 가기 전에 마지막 인사라고 하면서 고백하면서 그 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그야말로 짠했다 할까요? 그런 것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식과 지혜는 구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생각합니다. 요즘 우리나라의 세태를 보면서 지식인은 많은데 지혜로운 자는 참 적구나. 지식이 많은 사람은 깽가리같이 소리만 높아요. 비판을 잘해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게 뭐냐? 남 비판하는 것만큼 쉬운 일은 아무도 없습니다. 비평 잘하는 사람, 이론은 잘하는 것 같죠? 실제로 하라고 하면 잘하는 사람 저는 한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 특징이 뭡니까? 조금 아는 것을 자기는 다 안다는 거예요. 내 친구 가운데도 그런 그 대학 교수, 이제 명예교수가 됐지만은 성경 얘기를 하면 자기는 성경 한 줄도, 마태복음 하나도 안 봐놓고 안 봐도 책 보면 다 안다는 거예요. 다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속으로 참 교만의 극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식은 가졌지만은 지혜가 없습니다. 그게 뭐가 있습니까? 스피릿, 영적인 어떤 마인드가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살다가 그 사람들은 쾌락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은 쾌락과 비슷하지만 다른 희락을 즐깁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뭡니까? 사랑과, 두 번째 뭐죠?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이래 나오잖아요. 9가지 그건데, 그는 희락하고 쾌락은 다르죠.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세상 사람이 참 어리석은 거예요. 교회 가서 쓸데없이 시간 보내고 헌금 바치고 봉사하고, 그 사람들 눈에 볼 때는 멍청한 그런 바보가 없어요. 그러나 그것을 하는 사람들이 희락이 없다면은 누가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는 사람 마음은 모르고 혼자 다 하는 거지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칭 자기로서는 최고의 지식을 가졌다고 하지만은 내가 볼 때는 지혜는 꽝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요. 그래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축복은 어떻게 가능할까? 첫째는 뭡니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정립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올바른 관계. 관계가 뭡니까? Relationship, relation. 관계죠. 올바른 관계 정립을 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창조주고 나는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토기장이요 질그릇 같다. 하나님은 토기장이요 나는 질그릇이다. 깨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다라는 뜻이죠. 두 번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333 균형, 밸런스가 균형이 중요합니다. 영과 혼과 몸 균형이 중요하죠. 믿음, 소망, 사랑 균형이 중요하죠. 성부, 성자, 성령 올바른 삼위일체 신앙관을 가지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비록 땅에 살지만 땅에 매이지 않고 하늘 소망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선 하나님에게 우리가 균형 잡힌 신앙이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뢰하고 맡기는 거고, 맡기면 신앙이고 맡기지 못하면은 불신앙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쉽지만 않다는 것이죠. 왜냐? 인간의 본성이 믿고 싶은 것만 믿으려 하고 믿고 싶지 않은 것은 잘 믿지 않으려는 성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넘어 극복하는 것이 이 기독교 신앙의 요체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결론 맺고 마치겠습니다. 혹자간에 어떤 사람들은 복 주시면 잘 믿겠다, 이런 말, 복 주시면 잘 믿겠다. 그럼 저는 속으로 생각할 때 참 염치 없다. 복 주시면 안 믿을 사람 누가 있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좋아해요. 복 주시면 잘 믿겠다. 그런데 복 주죠? 잘 믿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99.9%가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순서보다는 잘 믿게 기도해달라고 해달라. 저는 이걸 붙잡고 살아오고 있는데 저는 부족한 점이 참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갈수록, 노년이 되어 갈수록 하나님께서 저를 붙잡아 주시는 것 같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요즘 보면은 가진 건 없지만 다 가졌어요. 조그마한 좁은 아파트에 살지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내 잠자리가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도 이 모든 것에 늘 감사해서 없지만 다 가진 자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인생의 내비게이션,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아버지여 부족한 말씀 전했습니다. 이 말씀이 잘 박힌 못박같이 마음판에 새겨져서 삶의 동력이 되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믿음의 선한 믿음의 진보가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다 같이.